최근 푸틴과 시진핑이 만나 인간 장기를 계속 이식하면 불멸에 이를 수 있다, 곧 백오십 살까지 살 수 있을 것이라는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정말로 인간은 백오십 살까지 살 수 있을까? 이건 과학계에서도 뜨거운 논쟁거리입니다. 가능하다는 쪽도 있고 인간의 최대 수명은 백이십이 세까지가 생물학적 한계라는 쪽도 있습니다. 먼 미래 말고 지금 시점의 과학은 어디까지 갔을까요? 늙은 쥐의 망가진 시력을 회복시키는 데 성공한 이 기술은 세포의 나이를 되돌려 신체 기능을 젊게 만드는 연구입니다. 쓰리디 바이오 프린터로 미니 심장을 만들거나 유전자 편집 돼지의 장기를 사람에게 이식하는 사례가 등장했습니다. 체내에 쌓여 노화를 촉진하는 노화세포, 일명 좀비세포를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약물 세놀리틱스도 활발히 연구 중. 백오십 세 달성 여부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순히 수명을 늘리는 것을 넘어 건강 수명을 연장하는 기술이 빠르게 현실화되고 있습니다.